안녕하세요. 그림읽기입니다. 강화 앞바다의 대명항 어시장입니다. 여기 큰돌이는 안 파네요. 불쌍한 큰돌이. 오늘 만평 해설에서 자세한 설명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큰돌이 헌정 영상입니다. 경향신문 그림마당 김용민 화백 삼월 삼일 만평입니다. 자, 대형 뉴스의 홍수 속에서 어물쩍 넘어가는 느낌이지만 진짜 중요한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자, 많은 만평가 선생님들도 그렇게 생각하신 것 같습니다. 삼월 이일 코바나 컨텐츠 협찬 의혹에 대해서 검찰이 무혐의 결론 내리고 이 년간의 수사를 종료합니다. 당연히 기소도 안 하게 됐죠. 코바나 컨텐츠는 전시회를 기획하는 김건희 여사님이 사장인 회사입니다. 이 회사가 이천십오 년부터 십구 년까지 네 건의 대형 전시회를 하는데 네 개 정도 되던 협찬사가 갑자기 대기업이 막 들어오면서 열여섯 개로 불어요. 막 엘지, 한화 막 다 껴있어요. 근데 이게 공교롭게도 이천십칠 년부터 이십일 년까지 남편 윤석열 대통령이 이때는 서울중앙지방검찰청장 하시다가 또 검찰총장이었거든요. 그리고 후원한 회사들도 당시 다 수사 중이던 건들이 있고, 이상하게 김건희 씨 회사 코바나 컨텐츠 전시회 후원해주고 나서 불기소 처분받고 수사가 종료돼 버린 경우도 있습니다. 이거 이상하잖아요. 아니, 저만 이상한가요? 그래서 고발이 들어가고 수사를 질질 끌다가 그제 결론이 난 거죠. 그림 보시면은 검찰이 빨래를 합니다. 빨래는 때를 빼는 과정이잖아요. 저기 보시면은 장모 요양급여라고 이미 빤 빨래가 있죠. 이 사건 막 동업자들이 증언하고 대출받으려고 통장 위조까지 하고 아주 추잡한 사건인데 뭐 검찰 조사가 부족했는지 얼마 전에 재판에서 무죄 나왔죠. 그리고 지금 코바나협찬의혹 방금 빨아서 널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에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빨래 지금 진행 중입니다. 아, 근데 요 그림의 백미는 여기 위쪽 구석에 다리만 보이는 사모님입니다. 이 빨래 감독하고 있는 이 사모님이 누구겠습니까? 여러분, 이게 김건희 영부인 여사님이라고 그런 불충한 생각을 하고 계신 건 아니시죠? 자, 일단 다음 그림으로 넘어갑니다. 자, 민중의 소리 최민 화백 삼월 이일 만평입니다. 역시 같은 사건을 다룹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지금은 고인이 되신 휘트니 휴스턴, 케빈 코스트너 주연의 히트작이죠. 자, 영화 보디가드의 포스터를 패러디합니다. 자, 안경 쓴 이 보디가드는 경검이라고 써있죠. 윤석열 대통령의 검사라는 뜻입니다. 말풍선 보시면 여사님은 무조건 무혐의 불기소입니다.
저희가 끝까지 지켜드립니다. 그리고 안겨있는 분은 코바나협찬 의혹이라고 <laughs> 쓰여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거 아까 대충 말씀드렸잖아요. 검찰이 수사해서 아니라는데 왜 못 믿냐, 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그래서 조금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일단 검찰이 무혐의 결론을 내린 이유는 대가성 입증이 안 된대요. 그러니까 그 후원의 대가로 김건희 씨의 남편인 당시 윤석열 검찰총장이 후원사들의 수사를 봐줬다는 연결고리가 입증이 안 된다는 거예요. 아니 근데 도저히 여기서 얘기 안 할 수가 없는 게, 조국 장관 딸 조민 씨는 의전원 다니면서 교수한테 장학금 이백만 원씩 두 번 받았거든요. 당시 민정수석 조국이 뇌물 받은 거라고 처음에 수사를 시작했다가 대가성 입증이 안 되니까 김영란법으로 기소해버렸어요. 공직자는 대가성 떠나서 얼마 이상 돈을 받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김건희 씨는 코바나협찬 의혹으로 서면조사 딱 두 번 했답니다. 왜 그 질문지 보내는 거 있죠. 자, 조국 수사할 때는 구속영장 청구하고 막 가택수색하면서 딸 조민양, 그 여자의 중학교 때 일기장까지 다 압수해 갔었습니다. 아니, 수사를 법대로 하는 게 아니라 <laughs> 상대 보고 결론 정해놓고 하는 게 아닌가 하는 이런 불경스러운 생각이 자꾸 들려 그러는데, 뭐 그러면 안 되겠죠. 그리고 또 제가 환장하겠는 게, 그 협찬사들하고 코바나 콘텐츠 사이에서 협찬 계약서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저 검찰 입장에서는 수사 과정에서 중요한 수사 자료잖아요. 근데 코바나 콘텐츠에서 그거 검찰에 넘기면 개인정보법 이런 거 위반이니까 검찰이 달라고 해도 공개하지 말라고 협찬 기업에 공문을 보냈답니다. 와, 이거 진짜 김건희 씨는 검찰이 전혀 안 무서운가 봐요. 아니, 이런 식으로 공권력을 개무시하면 검찰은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아니, 검찰은 이럴 때 막 압수수색 같은 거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재명은 압수수색을 무슨 뭐 이백칠십 번? 삼백 번을 했다고 하죠. 얼마 전에는 후임 김동연 경기도지사 사무실까지 털었잖아요. 검찰은 추상 같은 위험을 보여야 하는 거 아닙니까? <laughs> 미치겠네 진짜. 다음 그림 보시죠. 자, 한겨레 그림판의 권범철 화백 삼월 삼일 만평입니다. 자, 이 만평은 영국의 뱅크시라는 화가의 퍼포먼스를 기가 막히게 패러디하고 있습니다. 뱅크시는 필명이고, 자, 이 화가에 대해서 알려진 바는 거의 없습니다. 그 길거리에 그림 그리는 그래피티 화가로 점점 주목을 받게 되는데, 유명한 미술관에 막 자기 그림을 몰래 걸어놓거나 뭐 이런 괴짜 같은 퍼포먼스로 엄청나게 명성을 얻어요. 그리고 이천십팔 년 소더비 경매에 소녀와 풍선이라는 이 사람의 그림이 나와서 이게 이제 뱅크시 그림이라 그래가지고 십오억이 낙찰이 되는데, 그 순간 뱅크시가 미리 액자 속에 감춰둔 분쇄기가 작동하면서 그림 절반이 갈려 내려옵니다. 뭐 그러니까 예술의 내적 가치는 무시하고 부자들이 뭐 고상한 취미로 사고 팔리는 그런 미술품 거래 현실을 테러한 거죠. 진짜 이게 미술사에 아주 길이 남을 사건인데 이 퍼포먼스를 가져온 겁니다. 자, 그림의 이 여자분은 김건희 여사님이죠. 액자 옆에는 검찰 마크가 있습니다. 액자 안의 작품은 피고발인 김건희 씨를 상대로 한 고발장인데 갈려 내려오고 있죠. 김건희 여사님은 웃으면서 유유히 빠져나갑니다. 자, 요 얼마 전에 이재명 의원 체포 동의안 때문에 국회의원들의 불체포 특권을 두고 뭐 없애자 말자 말이 많았죠. 근데 갑자기 저는 궁금해졌어요. 영부인이 국회의원이나 국무위원처럼 어떤 특별한 법적 정의 지위가 있나요? 저는 잘 모르겠는데, 아, 그 왜 옛날에는 대통령 아들도 막 아버지 임기 중에 줄줄이 끌려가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분은 무슨, <laughs> 아니, 뭔지 도대체 이분의 불체포 특권만은 진짜 확실히 보장되고 있는 게 지금 대한민국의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게 얼마나 막강한지 검찰의 무혐의 발표 바로 다음날, 아, 이분은 눈도 깜짝 안 하고 포항에 있는 시장에 또 놀러 가셨습니다. 거기서 또 뱅크시 뺨치는 그런 재밌는 퍼포먼스를 남기셨습니다.
얘는 이름이 있어요? 이름
아, 우리 여사님 참 동물 좋아하시고.
이건 팔지 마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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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돌 아니야?
아니, 어떻게 저렇게 한낱 개한테 큰돌이라는 이름까지 지어주시고. 근데 바로 몇 분 뒤
구입을 할 수 있을까요? 네.
큰돌이를 찜쳐 먹어요. <laughs> 야, 어떻게, 오이, 나 이름 지어주고 그러길래 그냥 방생이라도 할 줄 알았는데 쪄서 가져가십니다. 와, 어쨌든 우리에게 이렇게 시리와 웃음을 동시에 주시는 아름다우신 김건희 영부인 여사님의 무운을 빌면서, 그리고 큰돌이의 명복을 빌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